아, 비가 쏟아집니다. 우중낚시입니다. 우중낚시. 비가 오니까 분위기는 상당히 좋네요. 날도 꿀꿀한데 그냥 한 마리 덜크덩 했으면 좋겠는데 나올라나 모르겠어요. 와, 완전 악세사리네. 악세사리 나왔어요. 악세사리. 완전 진짜 악세사리다. 이야. 아, 왼쪽에 있는 부탄가스를 오른쪽에 있는 이소가스로 옮기는 거 진짜 간단한 거로다가 옮길 수가 있어요. 요거 요만한 거로다가 옮길 수가 있습니다. 쿠팡에서 파는 건데 이거로다가 제가 옮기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소가스에다가 저렇게 꼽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눌러만 주면 됩니다. 눌러만 주면 부탄가스가 이소가스로 다 옮겨갑니다. 아, 멋지다. 역시.
이 캐스팅하는 방법이 틀리구나. 야, 손 한번 흔들어봐. 그래도 이쪽에 보고. 야,
사라낭입니다.
너는 역시 대물 조사야. 형이, 형이, 형이 인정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형, 오늘 사자 잡는겨?
아니 뭐 저, 저 잡고 안 잡고가 문제가 아니고 그냥 예쁜 그 찝을 이쁘게 한 번만 올라와 줬으면 좋겠어.
형 잡접사잖아.
잡조 잡으면 어때?
형 자라만 잡잖아.
자라만이 아니고 자라가 올라와 준 거지. <laughs> 아, 붕어도 잡어.
음, 그래?
<laughs> 그럼.
붕어 잡아? 음. 나하고 갔을 때 붕어 잡은 거 나 못 봤는데?
저 살림, 저 살림망에 다 내가 잡은 거.
형이 잡은 거야?
그럼 누가 잡어?
음, 내가 확인할게. 그 사자 있어?
사자는 없어.
없어? 그럼 형은 땡이야, 땡.
내일 아침에 사자 보여줄게.
알았어, 고마워. 어, 낭만아빠 최사부를 또 이렇게 또 현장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같이 술 한잔 먹고 있습니다. 아, 내가 말주변이 없어서 그러는데 동생이 한마디 해봐. <laughs>
안녕하십니까. 잘 먹겠습니다. <laughs> 한 끼 잘 얻어먹고 가겠습니다.
에이, 고마워.
예.
아, 앞치기는 진짜 너 아세 너 진짜 잘한다. 이야, 네가 한 건 해내는구나. 축하해.
예, 감사합니다.
아침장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여덟 치? 한 이십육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십육. 얼굴 한번 보여줘. 짜잔.
좀 소주 좀. 아니, 넌 그걸 못 넣냐 어제부터?
아니, 방생 시켜준 거야 이쪽으로. 삼십삼?
예, 삼십삼.
음, 멋지다. 아, 물가에서 우연찮게 만난 낭만아빠 최사부가 또 이렇게 가시면서 이렇게 글루텐 종류를 또 한 박스 이렇게 후원, 후원해주고 가네요. 아, 너무 젊은 친구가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자, 월척급은 두 수가 나왔습니다. 두 수가 삼십삼하고 삼십일 점 오 두 수가 나왔고, 동생들이 이제 잡은 거고 나머지 다 방생하고.
아, 가라. 어,
잘 간다. 다음에는 사, 사, 사자로 커갖고 나한테 잡혀.
아직 안 가는데.
그러게요.
다른 사람한테 잡히지 말고.
자.
아, 낚시를 마치고 이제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주변 정리까지 깔끔하게 했고 고기는 방생하고 가겠습니다. 또 다른 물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